안녕하세요. 이민우 박사의 남성 건강 특강. 오늘은 육십 세가 넘어서도 남성성을 지키는 방법 편입니다.
He smell us. Smelling us.
첫 번째, 남성 호르몬 수치를 주기적으로 점검하십시오. 육십 세 이후부터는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노화라고 넘겨버리기엔 그 영향력이 너무 큽니다. 무기력, 근육 감소, 복부 비만, 성기능 저하, 심지어 우울감까지도 남성 호르몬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통해 수치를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전문의와 상의하여 적절한 보충 요법을 시작하는 것이 남성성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두 번째, 근육량을 유지하십시오. 근육은 단순한 외형이 아니라 호르몬 대사의 저장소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남성 호르몬 수치도 떨어지고 대사 질환에 걸릴 확률도 높아집니다. 특히 하체 근육은 전신 호르몬 순환과 성기 혈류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걷기, 스쿼트, 가벼운 중량 운동이라도 꾸준히 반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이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 성기 주변의 혈류를 유지하십시오. 발기는 혈류의 문제이며 이는 곧 혈관 건강과 직결됩니다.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 이 세 가지는 발기력 저하의 삼 대 주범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음식, 혈관을 확장시키는 영양소, 그리고 매일의 간단한 마사지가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회음부를 따뜻한 손으로 원을 그리듯 자극하고 고환과 성기 부위 주변까지 부드럽게 마사지하십시오. 매일 단 오 분이면 됩니다. 네 번째, 정신적 긴장을 해소하십시오. 육십 세 이후에는 심리적인 부담감이 성기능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큽니다. 스스로에게 실망하거나 비교하거나 성적인 자극을 외면하는 습관은 기능 저하를 가속화시킵니다. 명상, 호흡 훈련, 혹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자연 속에서 걷는 것만으로도 호르몬 분비와 심리적 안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다섯 번째, 절대 피해야 할 습관이 있습니다. 뜨거운 사우나, 장시간 좌훈, 스마트폰을 고환 가까이에 두는 행동은 정자 생성과 혈관 기능을 서서히 망가뜨립니다. 특히 무심코 사용하는 전기찜질 패드는 성기혈관을 둔화시키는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온열요법이 도움이 되려면 짧고 강하게, 그리고 충분한 휴식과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가장 강력하면서도 간단한 습관은 케겔 운동입니다. 남성에게도 필수입니다. 골반 저근을 강화하면 발기 유지, 사정 조절, 요실금 예방 등 수많은 기능이 동시에 향상됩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소변을 참는 느낌으로 회음부 근육을 삼 초간 조였다가 삼 초간 푸는 것. 하루 세 번, 십 회씩만 반복해도 분명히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육십 세가 넘었다고 남성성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키려는 노력이 있다면 지속될 수 있습니다. 남성성은 기능이자 자신감이며 삶의 활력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이 여섯 가지를 실천하십시오. 저는 그 결과를 책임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궁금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이십육 년 동안 남성 건강만 전문적으로 연구한 학자로서 가장 가까이에서 여러분의 고민을 듣고 싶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